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5월 8일 월요일이죠. 어버이날입니다. 네, 부모님들께 <laughs> 안부전화 또 편안하신지 다 연락하셨겠지만 또 어버이날 잘 가족과 화목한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편안한 또 5월 둘째 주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님까지입니다. 며칠 비가 와서 좀 그래도 시원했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 비가 오지 않았어야지 좀 더 재밌게 좀 놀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연휴 잘들 보내셨죠? 예, 5월 8일 어버이날 가족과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요. 토끼띠님들 오늘 하루 Seven of Pentacle 카드, 무언가 결정할 문제가 있다. 예, 갑자기 토끼띠님들에게 결정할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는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예, 이 카드의 정확한 메시지는 그 결정은 쉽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굳이 내가 지금 그 결정을 뭐 하지 않아도 지금 나의 현 상황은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정할 문제가 있을 때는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세요라는 토끼띠님들의 메시지입니다. 범띠님들의 오늘 하루 가정의 달이고 또 오늘 어버이날이니만큼 편안하고 안정적인 또 하루, 네, 내 가정이 가정의 화목 카드입니다. 내 가정이 화목하고 편안하고 안정적이라는 거고 또 내 가정들이 다 행복하고 편안한지 오늘은 또 안부를 여쭈라는 그런 화목 가정, 화목의 또 가정 카드가 나왔습니다. 소띠님들의 오늘 메시지 Two of Pentacle 카드, 금전에 대한 어떤 투자가 조금 가능하다면 조금입니다. 투자하셔도 뭐 좋고요. 아니면 내가 돈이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예, 그렇다면 일을 하면은 당장 돈을 또 벌 수 있는 그런 하루, 아니면은 금전도 아니다. 예, 이랬을 때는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 투자를 하는 취미 활동을 하시던 나에게 어떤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소띠님들에게 좋은 하루입니다. 쥐띠님들 구설수가 조금 있습니다. 예, 사람들은 왜 자꾸 남에게 관심이 많을까요? 그죠? 예, 그렇죠. 예, 구설이 있다는 거 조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 갔을 때 내가 언행을 조심하고요. 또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고요. 또 말 조심하면 되겠죠. 내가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되고요. 네, 언행 조심한다라는 거, 구설이 조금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님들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오늘 소원 한 가지 들어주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카드는 제가 개인적으로 상담할 때는 이제 뭐 종교가 있나요? 종교가 있다면 뭐 기독교, 불교, 천주교, 또 종교가 없다면 내 자신이 내 마음속에서 혼자 예, 바라고 원하는 거를 간절하게 빌어보신다면 네, 그 소원 한 가지 분명히 들어주는 돼지띠님들에게 좋은 하루입니다. 예, 간절하게 소원 한 가지 빌어보십시오. 돼지띠님들 바라고 원하는 소원 한 가지 예, 들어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개띠님들 오늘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예, 귀인운이 들었을 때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내 옆에 많이 있는 거죠. 예, 이때는요, 나에게 좀 나랑 사이가 안 좋았던 사람들, 내가 싫어했던 사람들, 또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조차도 나에게 좋은 또 내 편이 될 수 있고요. 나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내가 먼저 마음을 또 열어놓고 이렇게 대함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내 편이 될 수 있고 나에게 또 귀인운이 될 수 있고 내가 어떠한 도움이 필요했을 때 내가 손을 내밀어 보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습니다. 귀인운이 들었다고 해서 마냥 나에게 도움을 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요. 어쨌든 개띠님들 오늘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닭띠님들의 오늘 하루 예, 만족한다고 합니다. 나는 이 정도 만족해, 예, 흡족하신데요. 닭띠님들 오늘 일이건 내 마음의 어떤 감정이건 예, 주위 어떤 상황이건 예, 닭띠님들에게 적용이 되는 어떤 상황들, 나는 만족한 하루야. 나는 흡족해. 나 뭐 이 정도 괜찮아. 예, 이렇게 해서 예, 닭띠님들 누릴 수 있는 그 만족함, 흡족함, 예, 마음껏 누리십시오. 원숭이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긴장감이 도는 하루. 예, 원숭이띠님들 그 자체의 마음속에서 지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떤 좋은 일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예, 주위 사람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 진행하고 있는 거, 생각하고 있는 거, 어떤 그 행하고 있는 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가 분명히 어떤 좋은 변화가 올 거다. 좋은 일이 지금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네, 그런 생각으로 인해 내 마음이 지금 즐거워요. 그런데 이 카드의 메시지는 분명히 조만간에 즐거운 일이 네, 생긴다라는 메시지니까 원숭이띠님들, 네, 그 기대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좋은 일 생길 거다라는 그 확신, 확언을 마음속으로 예, 강하게 하십시오. 행해질 겁니다. 양띠님들의 메시지, 아, 문카드 혼란스럽습니다. 내 마음이 혼란스럽던, 내 주위가 혼란스럽던, 왜 사람들은 사람들이 혼란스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내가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되죠. 예, 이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혼란함은 굉장히 부정적인 겁니다. 이 부정적인 거라는 건 나를 거짓됨, 예, 사람들이 주위에서 나를 자꾸 부정적인 거, 거짓됨, 어떤 거짓말, 예, 나를 이간질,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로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띠님들께서는 자기 그런 거를 내 스스로 내가 그거를 깨쳐나가서 내가 그거를 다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문 카드는 굉장히 그 어려운 카드지만 아마 양띠님들, 예, 내가 그런 혼란함에서 잘 빠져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 네, 생각합니다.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혼란함은 부정적인 거, 현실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말띠님들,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어떠한 그 미래적인 거, 내일 다음 달, 예, 아직 시작되지 않는 일에 있어서 지레짐작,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일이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전전긍긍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 어떠한 일들 지금 너무너무 잘해왔고요. 지금 또 어떠한 기본적인 완성 자체, 예, 잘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카드의 메시지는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이지 않습니까? 월요일 또 둘째 주가 시작되는 첫날, 예, 내일 다음 주 뭐 다음 달 미래지향적인 거 너무 뭐 걱정하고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거죠. 지금은 지금 내가 해온 일에 오늘로서 만족하고 조금 마음의 여유를 느긋하게 가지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뱀띠님들, 예, 오늘 금전의 풍요함, 만족함, 이렇게 금전이 많이 쌓였습니다. 예, 뱀띠님들께서는 이 금전의 풍요함은 이때는 내가 금전을 그동안 노력해서 많이 모아놓은 겁니다. 네, 이게 뭐 금방 생기는 거가 아니고요. 내가 그동안 노력해서 노력해놓은 결과가 이렇게 금전의 풍요함이 많이, 예, 저장되어 있는 나의 금전 풍요 만족. 예, 아우, 좋습니다. 뱀띠님들, 금전의 풍요함 만족함을 만끽하고 누리십시오. 용띠님들의 오늘 메시지, 내 마음 내 스스로 다스리다. 예, 아마 지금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평정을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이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린다는 건 굉장히 힘든 겁니다. 저는 이게 마음을 다스린다는 거가 제일 힘들지 않을까 해요. 예, 무엇보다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1순위로 힘들 거입니다. 그런데 아마 용띠님들께서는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거는 그 안에 뭐 돈, 일, 여러 가지 내가 해결해야 되는 거, 예, 원하는 것들이, 예, 내가 마음을 다스리는 그 안에 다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용띠님들 내 마음 다스리는 거에 치중하심으로써 모든 거가 더 완벽하게 잘 이루어질 겁니다. 5월 8일 어버이날 특히 더, 예, 편안한 하루, 가정의 화목, 안정된, 예, 일부러라도 그렇게 더 편안한 하루, 안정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 우리가 억지로라도 일부러라도, 네, 해피해피 웃으면 좋습니다. 네, 요즘에 자꾸 그 말이 응용이 됩니다. 행운의 여신은, 예, 가짜로 웃던 진짜로 웃던 우리에게, 예, 웃기만 하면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그냥 웃어요, 스마일. 예, 오늘도 원하는 날 모든 거 다 이루어지시길, 원하는 일 다 이루어지시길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